네, 오늘 본문 십구 장 일 절을 보면 크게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엘리야입니다. 세 명의 인물들을 잠시 살펴보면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로 왕이 된 사람으로서 이스라엘을 이십이 년간 다스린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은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로서 아합 왕에게 시집온 이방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여호와께 대한 열심이 유별난 선지자였습니다. 본문이 등장한 배경을 살펴보면 아합 왕은 당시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고 죄를 가볍게 여겼고 아내인 이세벨과 함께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성경은 아합 왕에 대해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하나님을 노하게 한 왕이라고 소개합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명령을 버리고 바알을 따른 아합 왕에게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말합니다. 왕이시여, 이제부터 내 말이 있기까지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말을 하고 엘리야가 요단 앞 그릿 시냇가로 가서 숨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땅에 비가 내리지 않는 상태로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아합과 엘리야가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아합 왕의 눈앞에서 엘리야가 행한 어떠한 일들을 목격하고 그 목격한 일들을 아내인 이세벨에게 가서 말을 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의 배경이 되는 본문입니다. 제가 십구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여기서 아합 왕이 목격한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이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갈멜산 전투에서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된 일과 또 두 번째는 삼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던 땅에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늘에서 다시 비가 내리게 된 일을 말합니다. 당시 아합 왕이 이세벨에게 말했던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을 보게 되면 참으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행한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는 많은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낫게 되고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들, 이적들이 성경에는 수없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기적적인 일들을 볼 때마다 아, 참 성경에서 일어나는 기적들이 나에게도 일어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것만 해결되면, 이 일만 해결되면 내 마음이, 내 삶이 참 편안할 텐데. 그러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 오늘 예배를 드리고 집에 돌아갔는데 내 마음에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 정말 기적과 같이 해결이 된다면, 삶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게 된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굳건해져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어떤 시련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보니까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기적이 일어난 그때 그 순간은 잠시 기쁠지 몰라도 기적이 일어난 그 순간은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 몰라도 또 다른 문제가 눈앞에 마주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불평하며 두려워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열왕기상 십구 장인데요. 이전에 십팔 장에는 갈멜산 전투가 기록되어 있고 그 바로 또 앞장 십칠 장에는 시냇가에 숨어 지내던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르밧 과부의 집에 들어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사르밧 과부는 남편이 없고 어, 남편 없이 살아가면서 먹고 사는 문제로 하루하루를 버겁고 힘들게 살아갔던 과부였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를 통해 사르밧 과부 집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 지면에 비가 내리는 날까지 땅에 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사라지지 않는, 없어지지 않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사르밧 과부는 더 이상 아들과 함께 먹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사르밧 과부는 기적을 경험한 이후에도, 이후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이 병에 들어 죽게 되자 엘리야에게 와서 불평합니다. 오늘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본문 속에 열왕기상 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이 절을 보면 아합 왕의 이야기들은, 이야기를 들은 이세벨이 화가 나서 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사신, 전령을 보냅니다. 그러자 삼 절에 엘리야가 형편을 보고 일어나 도망을 칩니다. 여기서 형편을 보다라는 어, 단어는, 어, 단어는 원어로 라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요. 그 뜻은 바라보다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자신이 지금 처한 상황을 바라보고 도망을 친 것입니다. 앞서 엘리야는 수많은 기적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맨 처음에 아합 왕을 만났을 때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그릿 시냇가에 숨어 지낼 때 아침과 저녁으로 까마귀들이 떡과 고기를 가져오는 이적을 경험하였고, 이후에 사르밧 과부의 집에 있을 때 통의 가루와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기적을 옆에서 엘리야는 함께 경험을 했고, 또 갈멜산 전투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렸던 기적과 기도를 하자 비가 오지 않던 땅에 비가 내리게 되는 기적을 경험했던 엘리야였습니다. 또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유별났던 특심이었던 엘리야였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기적을 경험한 엘리야였지만 죽음이라는 두려운 상황 앞에 형편을 보고 자신의 생명을 위해 도망칩니다. 오늘날 우리도 수많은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수많은 기적을 경험해도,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도 문제가 다시 또 찾아오면 우리 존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불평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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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르밧 과부가 집안에 먹고 사는 문제가 다 해결되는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게 되었을 때, 불평하는 그때 하나님은 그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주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형편을 보고 도망친 엘리야에게, 지쳐 쓰러져 있는 그 엘리야에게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불평하지만 끊임없는 기적과 은혜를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본문을 통해 한 가지 더 살펴보길 원하는 것은요, 엘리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젊은 종을, 엘리야는 젊은 종을 그곳에 남겨두고 사막으로 하룻길을 더 들어갔다. 왜구로 로뎀나무에 이르러 그는 그 그늘 아래 쓰러졌다. 모든 것을 끝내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다. 그저 죽고 싶은 마음뿐이었다. 하나님, 하나님, 이만하면 됐습니다. 저를 죽여주십시오. 저는 제 조상들과 함께 무덤에 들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는 기진맥진하여 왜구로 로뎀나무 아래서 잠이 들었다. 어, 여러분, 이때 엘리야의 심정이, 심경이 어떠했을까요? 엘리야는 너무나 절망스러웠습니다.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니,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겁니까? 하나님, 저 지금 죽게 생겼습니다. 라며 엘리야는 죽음 앞에 떨며 기도합니다. 저는 엘리야의 기도를 묵상하면서 엘리야가 절망 가운데 마음이 무너져 내려서 마치 벼랑 끝에 서 있, 서 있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아멘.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 그래, 내가 오늘 너의 생명을 거두어 갈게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엘리야를 어루만지시면서 엘리야야 일어나 먹으라 말씀합니다. 마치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엘리야야, 너 많이 힘들구나. 엘리야야, 너 많이 두렵구나. 내가 그 마음 다 안다. 그런데 엘리야야, 일어나서 이 떡과 물을 봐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를 책임지고 있어.
나의 은혜가 항상 너와 함께하고 있어. 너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고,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너는 끝이라고 나에게 말할지 모르지만 나는 아직 이 땅 가운데 너를 향한 계획이 있어. 그러니 엘리야야, 일어나서 먹고 힘을 내라. 먹고 기운을 내서 나와 함께 다시 이 힘든 길을 살아가 보자. 아직 갈 길이 멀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엘리야가 처한 현실만 보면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마치 모든 것이 끝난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엘리야의 인생이 끝이 끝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후에 엘리야가 음식을 먹고 기운을 내서 로뎀나무에서 일어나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의 사명, 사명을 감당합니다. 좌절과 절망 속에 있던 엘리야가, 벼랑 끝에 있던 엘리야가 다시 힘을 얻고 일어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요, 엘리야의 유별남 때문이 아니라, 엘리야의 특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이를 이룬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엘리야처럼 누군가에게 목숨을 위협받듯이 쫓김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에 쫓겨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렇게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며 살아갈 때가 있고요. 엘리야와 같이 지칠 때가 있습니다. 또 절망할 때가 있고 어려운 현실 앞에, 이해할 수 없는 현실 앞에 두려워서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려움이 없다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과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은혜도 항상 있습니다. 단지 우리는 왜 그 어려운 자리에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만 같은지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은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셨습니다. 그의 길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넘어질지 몰라도 아주 엎드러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그의 손으로 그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처한 상황으로 인해 믿음이 흔들려 주를 신뢰하지 못하게 하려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며 흔들리는 그때 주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을 비추어 보면 엘리야가 그 두려움 가운데 자신의 솔직한 심경을 주님 앞에 아뢰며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주께 아뢰는 것이 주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벼랑 끝에서 만난 하나님입니다. 엘리야가 벼랑 끝에서 만난 하나님은 여전히 엘리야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마음이 무너져 내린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니 일어나 먹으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요, 마음이 무너져 내렸을 때 다른 어떤 것으로 그 마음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다른 그 뭐, 무엇으로 우리의 마음이 만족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으로만 우리의 마음이 만족이 되고 우리의 무너져 내린 마음이 회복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 제가 주중에 식사를 하면서 어떤 한 분께서 이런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셨는데요. 그분께서 오랜 시간 해결되지 않는 일 때문에 가끔 하늘을 보면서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하나님 도대체 지금 이게 무엇이냐고 가리킬 때가 있었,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찬양을 한 곡 소개해 주셨는데 그 찬양이 저에게 참 많은 위로가 되었고 또 말씀을 준비하던 기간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 속에 있는 그 엘리야도 생각이 나서 제가 찬양 가사를 짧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은 포레스트의 이유가 있으시겠죠 라는 찬양입니다. 그 찬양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유가 있으시겠죠. 이유가 있으시겠죠. 지금은 알 수 없지만 또 이해할 수도 없지만. 그리고 뒤에 랩이 나오는데요. 제가 랩은 할 수 없어서 그 가사만 네, 읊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내가 이해할 수도 없고 이렇게 내게 따지면서 울부짖지만 지금은 참고 기다려야 할 때이다.
하늘의 뜻을 다 이룰 때까지 널 그냥 그 가운데 두는 나도 마음이 참 아프다. 너의 눈물, 너의 고통 내가 다 알고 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끝까지 너의 손 절대 놓지 않으니, 내가 끝까지 널 붙잡을 테니 평안해라. 힘내라. 내가 널 지킨다. 끝까지. 여러분, 형편을 보면 참으로 두렵고 힘이 듭니다. 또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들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엘리야와 같이 마음이 무너져 내릴 그때 엘리야에게 일어나 먹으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날 우리와도 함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너져 있는 마음 가운데 다른 그 어떤 것으로 채우기보다는 살아계신 주 앞에 엎드려 오늘도 그 살아계신 주께 나아가 주님께 기도함으로 삶의 자리에서 주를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형편을 보면, 상황만 보면 참 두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그래서 때로는 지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무너진 마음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기억하게 하시고 매일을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 한 가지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나는 지금 너무나도 평안하고 두렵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우리 주변에 분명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져 내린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하나님, 그분들이 주님 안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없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으로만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주님께 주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